안녕하세요.
아이고. B 두 명 있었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C에 둘.
어디야, 어디야? 아, 어디야? 아이고, 저쪽이구나. 아,
어이구, 대만님 뭐야. 아, 여기
탈출기물.
바비님도 오셨다.
대만님 잡을 수 있었는데. 오, 뭐야.
칼 들고 뛰어다니는데?
오, 아이고. <laughs> 바로 옆에 있었네.
병원 들어갔는데? 칼 들고?
대만이 바로 옆에 있었네요. 아,
어? 슬라이딩 소리 났어. 잡았다. 잡았다.
오. 아, 대만님 무섭다.
어? 했나 보구나.
지금 렉도 심한데.
근데 총.
오, 나이스 오른.
아이고, 아이고, 바로 왼쪽에 손님 계시네요. 들어와요. 예.
C셋.
예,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아이고, 형님은 진짜, 이게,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
예, 대만님만 만나네? 어이구.
아이고, <laughs> 크레모에 낚여가지고.
어디였지?
대만 잡았어요?
저희 전부 밀리고 있어요. 먹어야 돼, 뭐라도.
어?
확인.
C 쪽으로 갈게요.
대만이 딱 힘들다.
이 대기 타는 거 하나 있어요.
아, 이런.
C 먹는 중.
네.
예. 그럼 제가 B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양쪽에서 나와.
오우.
아, 잠깐만.
<laughs> 양각이다, 와.
와, 나이스 폭이다.
와,
와, 대만이 어떻게 바로 맞추지?
B는
C 다시
신기하다.
그룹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뺄게요.
와,
예, 한번 잡, 아우.
어우, 뭐야, 여기 한 명 더 계셨어.
이야, 대만이 진짜 최고다.
안 무서워.
저 가까이 있으면 말하는 게 들리나요, 근데?
크레모아, 크레모아, 크레모, 크레모.
아, 우리 팀이 아니었구나.
와, 대만이 어떻게 계속 다니네요.
B는 둘 이상 가야 될 거야. 아, 이거 안 깨져, 이거. 아, 이런. B는 계속 견제해야지. 아, 아이고, 뭐야, 뭐야. 쉴드가 문제가 아니다.
B도 잠깐 푸시해야 되겠다.
아, 바비님 또 언제 크레모 깔았어.
오케이, 잡았다. 왼쪽에, 러브님 왼쪽에 계세요.
이야.
오, 더 있네.
뭐야? 아, 뒤로 돌아왔구나. 아이고.
이거 연막샷 나이스.
C도 뺏기네. 오, nice shot. B 밀자, B.
네.
네, B.
B부터 밀자.
B 들어갑니다.
다 같이 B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B 밀고 C를 먹읍시다.
B가 혼자 가서 뭐, D, D, D.
오우.
오, 가비님 nice shot.
아, 이런.
대만님 들어왔어요.
아, CID.
와. 다 너무 잘하신다.
C 먹어놓고, push. 계속 push.
대만님 무기는 진짜.
B.
오, 와, 뭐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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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와, 클레이머.
C 비었어요, 지금.
아, 클레이머 너무 싫어요.
아, 뭐, 아, 이런, 이런. <laughs>
어디서
와, nice 반응. B nice push. C 들어와요.
대만 들어옵니다.
아, 이런.
대만님 들어와요, 대만님.
대단해.
두다님 왼쪽에.
예, 좋았습니다.
위에 두다다님.
아이고, 정말.
이.
으쌰.
와, 까비.
나 여기 꼈어. 못 움직여.
어, 켰어요?
창문에 꼈어.
어이,
이거 뭐야?
크레모 할까요?
어이구, 놀래라. 오, 진짜 창문 깼네요?
에이, 자폭해야 돼.
해마 들어와요, C.
아우.
아,
안 죽지도 않아, 뭐야.
손님이랑 바비님이 계신 것 같아요. 예.
오,
아우, 여기서 버텨.
B 건드려야 돼요, 우리.
나 꼈어. 못 움직여. 아, 못 움직여요. 여기 꼈어요. 나 좀 죽여줘요.
예.
뭐야?
아, 이거 총으로 한번 쏴주세요.
<laughs>
파판이 이제 폭 쏘다.
두다님 씨요.
와, 미치겠다.
아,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어떻게 하라는
제가 한번 총을
이거 한 다음에
거야.
쏴보겠습니다.
저희 그라운드 워로.
아이고.
어떻게 못 움직여. 와, 여기 꼈어, 나.
우와, 오, 거미가 바로 죽었다.
그러면은,
저희 이 러버님 끼셨는데 저 빼주시면.
아, 죽었다.
아, 뭐야.
와, 와, 죽여줬다. 껴서 못 움직이고 있었어. 와, 대박.
아, 겁나 웃겨.
나 이제 움직이고 있어.
아.
<laughs> 아이고, 죽었다.
아,
이걸 못 잡네.
어, 뭐지? 아, 피투님.
와우!
아, 이 판 끝나고 그 해야 되겠네. 피투님 기다리고 있나봐요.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졌다.